게이샤갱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오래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리뷰할 도구는 바로 이 따끈따끈한 파라곤 브루잉 어, 드리퍼 이제 키트인데, 이제 이 파라곤 같은 경우에는 또 제 친구인 어, 세계 바리스타 챔피언 출신인 Sasha Sestic이 올해 브루어스컵을 나갔어요, 호주에서. 근데 이제 그 대회를 나갔을 때 이 파라곤 어, 브루잉 키트를, 브루잉 툴을 들고 나왔는데, 어떻게 좀 더 커피의 향을 더 살릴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에 취리히 대학의 어, 차난 교수님과 함께, 박사님과 함께 어, 어떻게 커피에 좀 더 많은 양의 향미와 좀 더 좋은 향들을, 향과 맛을 더 극대화시킬까라는 고민 끝에 이 파라곤 어, 브루잉 툴을 개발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과학적인 접근과 어, 커피를 그럼 어떻게 사샤가 그리고 차난 박사님과 함께 어떤 방식으로 했을까가 너무 궁금했었는데, 바로 이 파라곤 드리퍼의 어떻게 보면 핵심인, 핵심인 부분은 이거죠. 이 금색 볼인데 이거를 얼려둬야 돼요, 냉동고에. 거의 이제 한 시간 정도면 이제 제가 쓸 수 있을 정도로 준비가 됐는데, 안에 제 생각에 액체 같은 게 있거든요. 이제 얼리기 전에 보면. 그러면 이거를 한 시간 동안 냉동고에 얼리면 엄청 지금 차갑, 차갑거든요. 엄청 차가운데 이거를 이 두 개, 두 번째 부분에 넣고 위에, 위에 이제 내가 쓰고 싶은 드리퍼를 올리는 거죠. 올리고 필터 페이퍼를 넣은 다음에 브루잉 하게 되면 커피가 추출이 시작되면 커피가 이 차가운 구슬 위에 이제 퍼지겠죠. 그러면서 그 추출된 커피는 급격하게 냉각이 되고 그 다음에 저희 서버로 떨어지는 건데, 사샤와 차난 박사님이 이제 찾은 결과가 뭐냐면, 우리가 브루잉을 첫 번째 할 때에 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그때가 가장 어, 휘발성 향미들이 어, 가장 많이 추출이 되, 될 때다. 그러면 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대를 이렇게 차가운 구슬 위에서 어, 추출하게 시작이 되면, 추출된 커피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되면 이 급격한 이제 온도 변화 때문에 그 향미가 어, 커피 안에 더 보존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휘발성 이제 향미들이 날아가는 게 아니라 추출되면서 더 보존이 커피 안에 되면서 우리가 추출이 다 됐을 때 훨씬 더 커피의 맛과 어, 맛의 강도, 그리고 약간 특정 맛과 향의 강도가 더 높아진다 결과를 이제 찾아서 대회에 나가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호주 대회에서는 이 등을 했는데, 이렇게 파라곤, 여기서 또 흥미로운 결과는 파라곤 드리퍼로 추출된 커피와 어 그냥 일반 그냥 브이식스로 추출된 커피를 똑같은 커피 똑같은 레시피를 했을 때 어, 결과물을 전자코로 분석을 하면 파라곤으로 진행된, 어, 추출된 커피가 전자코 결과를 보면 무려 사십 퍼센트의 향미 성분들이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사십 퍼센트라는 건 엄청 큰 숫자거든요. 이게 뭐 십 퍼센트, 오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 정도면 굉장히 우리가 비교를 했을 때 확 느껴야 되는 수치긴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러면 과연 내가 파라곤을 쓴 거와 그냥 일반 브이식스를 했을 때 얼마큼 다른지 한번 제가 테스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그럼 파라곤을 먼저 쓰면서 이게 어떻게 다른지 어, 일단 추출한 장면을 보여드리고, 그런 다음에 일반 브이식스를 추출한 다음에 같이 비교하면서 어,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브루잉을 할 건데 여기 저울 위에 딱 맞거든요. 이 아카이아 이제 펄 저울 위에 딱 맞고 위에 올리고, 사샤가 마-, 얘기하는 게 내가 추출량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만 이 구슬 위에 이제 추출을 하고 나머지는 이제 구슬을 뺀 다음에 추출을 해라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보시면 이 알루미늄으로 만든 스탠드인데, 그래서 엄청 가벼워요. 이게 이렇게, 어, 뭐 무겁진 않고 세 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한, 이렇게 뭐 높이 위치, 내 brewer에 따라, 내 dripper에 따라 높이 위치를 이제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이 밑에 거 같은 경우에는, 어, 추출이 다 됐을 때, 추출이 다 됐을 때 만약에 이제 흐를 거 아니에요, dripper에서. 이거를 이제 안에 넣으면 이게 드립 트레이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내가 이제 추출이 다 됐을 때도 이 두 번째도 이렇게 빼면 되고. 그래서 사샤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뭐 이게 rinsing을 페이퍼를 안 하던데 전 이미 했고, 그 다음에 전 브이식스를 사용할 거죠. 그래서 브이식스를 딱 위에 해주고, 그런 다음에 바로 밑에 이 구슬을 가운데 딱 해주고, 지금 이거 보면 이거를 조금 더 밑으로 내려야 될 것 같거든요. dripper를 바로 떠-, 위에 떨어질 수 있게 이 정도로 고정을 해주고, 그래서 이거는 이 밑에 건 좀 밑에 처음엔 지금 빼놨다가 이따가 이제 쓸 거고, 그래서 이십, 삼십 퍼센트 제가 이십 퍼센트만 해보면 이백오십 그램을 사용을 할 건데 물을, 그러면 오십 그램만 먼저 그러면 이 구슬 통해서만 추출이 하, 추출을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오십 그램을 제가 pouring 했을 때 그게 추출이 끝나면 나머지 이백 그램 부을 때는 이걸 빼주는 거죠, 구슬을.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십육 그램에 지금 세로아줄 게이샤 허니, 저희 센터커피의 또 시그니처 또 게이샤 십육 그램을 안에 넣어주고, 그다음에 물을 그러면 일단 뜸수 사십 그램을 넣어보겠습니다.
사십 그램 넣었고요. 그러면 밑에 이제 여기 떨어지죠? 떨어지면서, 구슬에 떨어지면서 이제 급격하게 좀 냉각이 될 거고, 사십 초 기다려주고, 그럼 이 지금 추출된 커피들의 원래 이제 뜨거울 때는 이 향미가, 향미들이 날아갈 텐데 지금 급격하게 냉각을 해서 더 향미를 잡아줬을 거다. 그래서 사십 초 지났으니까 십 그램만 더 넣어줄게요. 오십 그램까지. 그런 다음에 물이 좀 빠졌던 것 같을 때 이거를 이제 빼주고 추출 나머지 진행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사샤 이 아이디어를 들으면서 생각난 게 뭐냐면, 저희가 처음에 물을 처음 뜸을 부었을 때, 그 다음에 커피 향을 맡았을 때, 그때가 가장 이 커피 향이 강렬할 때잖아요. 그리고 그때 떨어져, 그때 추출되는 커피도 가장 농축이 된, 가장 성분들이 많이 추출이 될 때니까, 어떻게 보면 사샤 아이디어가 어, 그때 어, 추출되는 향과 그리고 지금 그때 커피 성분들을 급격하게 냉각시켜 가지고 추출을 하면 훨씬 더 이게 향이 더 보존이 잘 된다 라는 거를 이제 하는 거니까, 왜냐면 저희가 이제 거의 추출 끝났을 때 커피 이렇게 향을 맡아보면 그렇게 향이 강하지 않거든요. 이 방식이 커피의 향과 맛을 더 보존을 시켜줄 것이다. 그래서 과연 그런지 한번 봅시다. 일단 입안에서 이 맛의 선명도와 이 산미, 그리고 약간 이 커피 구조감이 훨씬 좀 더 선명해지면서, 어, 강도도 높아진 느낌? 근데 물론 제가 이렇게 딱 마셔가지고 모르니까 일반 세로아주를 브루잉하고 일반 이제 브이식스를 사용한 세로아주를 브루잉 한 다음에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어떻게 진짜 다른지 일단 이거 두 개를 비교하면서 마셔야 되니까 일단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일반 그냥 센터푸어 브이식스로 한 게 이 컵이고, 파라곤을 사용해서 센터푸어 한 게 이 컵입니다. 근데 여기서 신기한 게 뭐냐면, 제가 그래서 둘 다 추출한 다음에, 어, 굴절기를 가지고 티디에스를 어, 측정을 했는데, 일단 그냥 일반 브이식스티로 했을 때는 티디에스가 일 점 이칠이 나왔어요. 일 점 이칠.
시간은 이 분 십 초. 이 파라곤 했을 때 이거 신기한 게 뭐냐면 지금 티디에스가 일 점 삼칠이 나와요. 그래서 처음에 이거 쟀을 때 이거 렌즈에 뭐가 오염이 됐나 해가지고 제가 지금 세 번째 재고 있는데 일 점 삼칠이 나오거든요. 지금 똑같이 했는데 이거 파라곤만 썼다고 지금 영 점 일이 올라갔어요, 티디에스가. 그래서 이게 영 점 일은 굉장히 큰 차이예요. 추출된 커피가 급격하게 냉각되는 게 티디에스의 변화를 이렇게 크게 주나? 라는 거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잘 모르겠고, 근데 어쨌든 티디에스 차이가 지금 큽니다. 그래서 한번 마-, 마셔볼게요. 그래서 이거는 일반 그냥 브이식스티 세로아주 게이샤 허니. 음, 멜론 맛과 샤인머스켓, 그리고 그 멜론 맛이 굉장히 쭉 이어지고 바디감도, 어, 중간 정도이고 깔끔하고 약간 밀크 초콜릿 같은 단맛이 딱 이어지거든요. 지금 이건 파라곤. 음, 그러니까 지금 비교해서 먹으니까 차이가 있네요. 일단 여기서는 이 멜론 향이 그 볼륨이 더 커요. 약간 코까지 찌르, 찌르고 오는 느낌이고 산미 톤도 약간 더 높거든요. 그리고 단맛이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단맛의 강도도 높아졌고. 그러니까 이 브이식스티는 그냥 일반 브이식스티를 했을 거는 그 한 거는 또 맛이 나오는데 이 볼륨들이 좀 더 밸런스 잡힌 느낌이고, 이 파라곤으로 추출한 거는 그 볼륨들을 완전 더 키워버린 다음에 산미, 뭐 단맛, 향을 또 키우고 바디감도 같이 다 올라간 것 같아요. 브이식스티로 했을 땐 내가 음악을 듣고 있다면, 지금 볼륨 한 오로 듣고 있다면 얘는 한 볼륨 십으로 듣는 것 같아, 음악을. 그러니까 약간 강도가 빵빵빵. 어, 근데 이 커피가, 이 게이샤 같은 커피가 어떻게 보면 이런 향미, 그리고 산미, 그리고 단맛 이런 것들을 빵빵 터지는 커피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추출 레시피를 설계할 때도 이런 것들이 잘 나오게 이제 설계를 하는데, 이거를 추출수 이십 그램, 이십 퍼센트 정도만, 어, 급격하게 냉각을 했다고 전체적인 결과물이 어떻게 보면 비교했을 때 굉장히 다른, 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결과물을 지금 나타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파라곤을 지금 제가 몇 번 써보면서 와, 굉장히 바리스타들이 이제 진짜 이런 섬세함, 이렇게 추출수 이십 퍼센트만 급격하게 냉각해가지고 쓰는 거를 통해서 커피를 더 맛있게 만드는 아이디어를 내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놀랐고, 근데 아무튼 이걸 집에서 만약에 게이샤나 아니면 좀 더 비싼 커피를 내릴 때 맛의 볼륨을 이만큼 더 키워준다면, 와, 이거는 굉장히 좀 집에서 할 수 있는 좀 혁신적인 물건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언제 한국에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들어온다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꼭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적극 추천을 합니다. 네. 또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이번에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게이샤갱.